컬리에서 통밀식빵이랑 치즈 샀는데 이 치즈 진짜 맛있어요. 이게 김소영 아티장의 안단테 크리미 슬라이스거든요. 좀 비싸요. 구천팔백 원. 근데 진짜 그냥 이거 토스트해서 이거 한 장만 올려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브리치즈 파스타를 한번 해 먹어보려고 브리치즈, 방울토마토, 그리고 바질. 바질 상태가 좀 안 좋네요. 산지 한 삼 일 이렇게밖에 안 됐는데 씻어놨고요. 그리고 마늘도 필요하고 올리브오일, 후추, 소금. 일단은 방울토마토부터 잘라볼게요. 영상을 봤더니 그냥 정확한 계량 안 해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담아두고 마늘 다져줄게요. 그리고 브리치즈를 잘라볼게요. 지금 면이 다 삶아져서 조금 마음이 급해요. 빨리빨리 해야 돼. 겉에 거는 겉에 거 먹어도 뭐 상관없지 않나? 하지만 한 이 정도만 넣어보고 치즈, 후추, 올리브오일. 아, 바질 깜빡했네요. 바질. 이게 파스타 열기로 치즈를 녹여서 먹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치즈는 안
음! 치즈 먹어봐.
평소 생각하는 치즈처럼 짜지도 않고
그 양고기 들어간 갈레트 그거는 진짜 최악이었어.
음.
내 인생에 그냥 최악.
나도 음식 안 남기는데.
그 야외 카페 같은데.
음.
그리고 심지어
양고기 먹을 줄 모르는 거 아니야? 너 양고기 좋아해?
아니
못 먹을까 봐 막 걱정됐잖아, 새벽에.
새벽이었나?
음.
아니야, 새벽은 아니었어.
이렇게 밤과 새...
근데 그 정도로 어두웠어.
응.
그래서 우리가 언니가 그렇게 느낀 거야?
응. 영어 절대 안 함. 그리고 쉽게 파리를 여행으로 잘 가지는 않을 때지.
응, 응, 응. 이제 원주 가려고 나왔어요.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약간 여기 돈가스 상가네. 감사합니다. 완전 클래식이다, 클래식. 약간 이걸 뭐라고 하지? 누들.
음, 내 스타일이야. 그러면 이렇게 소스에 이렇게 절여 먹는?
어, 난 근데 이런 게 좋아. 질, 질, 약간 질퍽, 질퍽.
나도. 생각하는 그 일반적인 그 맛은 아닌 것 같아.
아, 근데 딱
왜냐면
뭐가 제일 맛있어? 아니, 저희는 그래도 운 좋게 바로, 거의 바로 앉았거든요? 근데 저희 나올 때 한, 얼핏 봐도 한 열 분은 더 기다리고 계셨어요. 근데 추천입니다. 맛있어요. 이제 다시 제천으로. 어, 이거 짜서 못 먹겠다. 미국의 맛이네. <laughs> 지금 삼청동에서 문배동 육칼 가고 있어요. 저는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검색해봤더니 최자로드에 나온대더라고요. 근데 그게 아니어도 워낙에 유명해서 아, 웨이팅 하려나? 어제 저녁도 지금 안 먹었고 아침에 빵 반절 정도 먹고 나왔는데 오늘 딱 느낌이 한식! 한식이 딱 땡기더라고요.
원래 제가 일요일 점심은 좀 뭐 약간 브런치나 양식 아니면, 아니면 그냥 아예 점심 자체를 그냥 요거트 이렇게 먹거나 약간 그런 식인데 어제 저녁을 안 먹어서 그런지 너무 배가 고파서 밥 먹고 오늘은 더현대를 가보려고 해요. 가서 한번 운동화 보려고. 나이키 코르테즈가 일 순위야? 아니면 아디다스 포럼 일 순위야?
일단 지금은 포럼. 근데 안 신어봐서 신어보고 코르테즈는 신어봤으니까
음. 음, 음. 음, 음. 근데 뭐 사실상 그거 포럼 사러 더현대까지 갈 필요가 없어요. 그 앞에 여기 가면 에이비씨마트 가면 그 널린 게 포럼이기 때문에.
그건 맞지.
응. 가는 이유가 있어요, 사실. <laughs> 현대백화점 상품권이 있거든요. 써야죠. 씁니다.
그
십만 원이 있든 이십만 원이 있든 가야죠. 도착했고요. 지금 약간의 웨이팅이 있는 것 같습니다. 육개장 두 개 시켰는데 면까지 같이 나오네. 진하다 진해 벌써. 음. 음.
칼 두 개.
밥 무조건 말아야죠. 내가 이 그릇을 들고 먹을 줄이야. 음. 계란빵 먹으면은 어, 저 사장님 이거 호떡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나도 먹고
정확하게 팔천 원. 무슨 호떡이라고 하지? 이게 키...
아, 나 이거 좋아해.
아, 이거 먹어봤어? 나 안 먹어봤는데.
응, 나 얇은 거 바삭바삭한 거 좋아해.
이게 뭐지? 이게 무슨 호떡이야 그럼?
뜯어 먹어봐.
아이에스엠알? 음. 아, 엄청 고소하고 약간 찰깨빵 있거든? 찰, 파리바게뜨 찰깨빵 그런 맛이네.
내가 좋아하는, 제가 좋아하는 소다 많이 들어간 맛이에요. 이제 서촌으로 카페 가고 있어요. 오랜만에 오에프알 가가지고 에코백도 좀 사려고요. 제가 에코백 진짜 잘 드는데 이제 가을이니까 조금 더 두꺼운 캔버스 소재 에코백 사려고. 서촌 가면은 오에프알 가야죠? 오늘 엠케이투 말고 요즘 서촌에 새로운 카페들 많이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새로운 카페를 가봐야죠. 결국 엠케이투 왔습니다. 거의 일 년 만에 하는 거예요. 빨강처럼 보이나요? 약간 벽돌색처럼 보이나? 홍시색처럼? 아니, 제가 꼭 가고 싶었던 데가 있거든요? 김씨네 심야식당이라고 아세요? 거기 아부리소바가 아부라. 아, 아부라소바가 너무 맛있다고 해가지고, 아니 너무 얘기를 해서, 그리고 친구들이 되게 자주 가거든요? 그래서 오늘 꼭 가려고 지금 사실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늘 휴무래요. 그러니까 역시 여러분 무계획이 계획이라고 오늘 계획한 게 다 안 됐어요. 왜냐면 그 솔샘 기사식당도 계획했는데 네이버에 영업 중이라고 떴는데 가니까 휴무, 그리고 여기 김신의 심야식당도 당연히 하는 줄 알고 지금 약간 카페에서 시간 때우다가 가기 전에 혹시 몰라서 지금 네이버에 검색해봤는데 휴무. 오늘은 뭔가 계획을 하면 안 되나 봐요. 그래서 지금 약간 비상입니다. 뭘 먹어야 될지. 근데 여기 엠케이투에서 지금 옆에 삼겹살 맛집 있는 거 아시죠? 이름이 뭐라 그랬지?
몰라.
아까 아무튼 옆옆 건물에. 그래서 지금 문이 열려 있어서 삼겹살 냄새가 엄청 많이 나요. 이렇게 바다 갔을 때는 먹지. 먹어봤는데 가서 맛이 이름이 뭐더라? 귀여웠는데 천하 천하 해물 슈퍼 뭐 이런 건데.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멀미나거든요. 여기 되게 유명한 쇼룸이네. 액세서리 예쁘다. 팔로우했어. 경복궁에서 뭐 행사하나 봐요. 이제 공사에서 공사하던 거 이제 끝나고 뭐 하나 본데. 오늘 날씨가 좋다는 말을 몇 번이나 하는지 모르겠다. 원래 나는 오월, 사월 이럴 때 그 날씨를 진짜 좋아하는데 이렇게 가을 날씨가 좋았단 말이야? 항상 매년 나오는 얘기지만 올해 진짜 강추위래. 각오들 해라잉.
패딩 하나 사셔야지. 패딩 하나 추천해주세요.
패딩? 클래식은 영원하다. 노스페이스, 눕시. 이래놓고 나 안 사주? 음. 저는 이번에 한번 파타고니아 쪽으로 한번 싹, 싹 우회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조개구이 먹으러 왔는데 옷 갈아입고 왔거든요. 냄새 벨까봐. 뭐죠? 아예 크로마키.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와, 얼마만에 먹는 지금 조개구이인지 모르겠어요. 다 때려, 일단 다 때려 박습니다. 뭐든 다 때려 박습니다. 완전 초장, 완전 초장 듬뿍 스타일. 음! 한 두 개 먹다가 너무 맛있어서 바로 조개 추가했어요. 어머, 나 무슨 일이니? 응? 맛있네. 안 남기고 다 먹고 갈 거예요. 이 조개 구우면은 생기는 물 있죠? 그거를 저기에 다 붓는 거예요. 풍미가 장난 아닌데요? 이거를 뭐라고 부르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 무슨 약간 로제 맛이 나면서 약간 스튜, 스튜, 토마토 스튜 같은 맛? 근데 진짜 맛있어요. 해물 칼국수 시켰어요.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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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음! 음!
어, 아까 오, 택시, 심지어 택시 오면서 깔아줬어.
여기 이 차 왔어요.
되게 예쁘게 나온다.
막걸리 잔이야?
응.
막걸리 병은 없는데?
쉬었겠지. 와, 많이도 마셨다, 진짜.
이거야.
아.
<laughs> 지성아, 이거야. 이거 램스킨인데 너무 예뻐.
브랜드 이름, 브랜드 이름.
여러분, 가을엔 가을. 거의 이거 아마 라스트 닭일걸? 라스트 닭.
그치. 너무 맛있지.
고기구이 통닭 아예 처음 먹어봐.
난 이런 밥을 좋아해.
근데 여기 김.
원주 오은이라는 곳이고 뭐뭐 시켰냐면요. 어, 브리치즈 바게트랑 이게 사과 콩포드 브리치즈 바게트, 그리고 토마토 수프, 그리고 레몬 파운드, 그리고 <laughs> 잠봉베르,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개 시켰어요. 이거 뭐지? 응, 뭔가 서비스 같죠? 한번 푸짐하게 먹어보겠습니다. 음, 좀 부었죠? 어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저녁에. 그래서 어제는 내일 아무것도 안 먹어야지라고 다짐하고 잤거든요? 근데 눈 뜨자마자 먹을 걸 찾아. 음. 음. 완전 크리미해요. 크리미하고 토마토인데 되게 약간 새콤? 상큼하고 약간 또 매콤도 하네. 음. 맛있네. 꼭 시켜 먹어보세요. 원주 오은이라는 곳입니다. 샌드위치 종류 되게 다양하고 그냥 빵 종류도 다양했어요. 저는 소금집 잠봉베르보다 진짜 여기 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 점심 식사 끝! 잘 먹었습니다.